오, 칼봉이.
인간님 조심하세요. 여기, 아니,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아우지.
저 있잖아요. 상자만 하다 보니까 저 나쁜 척하기 싫은데 묘지대 하면서도 칼 샀어요.
어, 아니, 아, 왜 나야? 억울해, 실한가? 어, 맞겠다. 맞겠다! 잠깐만. 아, 저 좀, 그, 오늘은 제가 이거 첫 게임이거든요? 매우 매우 안 좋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예.
칼은 뭐예요? 콩이면 안 돼.
아니, 왜, 왜, 왜 내가 곰탱님을 상대하는 것 같지?
잘 살아요.
아, 왜 곰탱님, 곰탱님이랑 그 커스텀하는 느낌이야, 이거. 아, 진짜 이거 똑같아. 하는 짓이 똑같아. 정탐자랑 받고, 똑같이 받고. 어, 나 죽겠다, 이거.
아,
씨, 씨, 헐, 헐, 호르르, 호르르르. 아, 너무 무섭다.
어머니와 통화를 하면서 어그로를 끌어갔습니다.
예, 예, 예.
와, 잘하셨어요. 류님은 진짜 이거 보이스 음량을 몇으로 될지 모르겠습니다.
안 돼, 아! 진짜 나 이, 아, 이 새끼.
어, 후에 돌리는 거 오 포인트 돌아갔습니다.
일 층이나 이 층이나 그닥.
가실래요? 어, 싫어요, 그러면. 저 이거, 어, 잠깐만. 거기 돌리고 계시잖아. 정문 갈게요, 그럼.
그치, 우리, 우리가 곰탱님 상대를 얼마나 연습을 했는데.
야, 이거 잘하네요. 다들 너무나 잘해.
삼, 이, 일.
용병인데 용병이 구출을 하고.
저 이론님 어디서 계시죠?
원래 정문이요.
용병 히든카드는 끝까지. Oh, shit.
어디를 타세요?
Oh, shit. 주술이 없어! 주술이 없어! 아!
정문, 정문.
주술이 없어.
힘들어요. 제가 이거 그거 구출하러 갈게요. 제가 솔직히니까.
이 집 뭐하니? 친구야? 와, 맞추려고.
아, 어디요?
여기, 여기, 인간님 여기 와서 잡아줘요. 내가 갈게.
아니면 여섯 시 안 계실래요?
안 될까요? 그래? 그러면?
아, 드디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써가지고 어차피 못 간다.
아드 나와요?
안 나와요.
아,
지금 오십 퍼센트.
아, 이거 리로님이 커버 되게 잘해주셔야 되는데.
이거 늦게 구출하고서 커버 붙으면 아드 충분히 날 것 같긴 합니다. 제가 아드 보겠습니다.
네, 아들 나와줘요.
아드, 아드.
어, 아직, 아직 키면 안 돼요?
아, 아니,
아,
잠시, 잠시만요. 아, 크. 이거 어떻게 해야 내가 이거를 지금 판자를 하나 내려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아, 켜, 그냥 켜요, 빨리!
와, 사라졌다. 어, 정문으로 왔다.
아, 오케이.
어, 젠장. 이거 저한테 오겠죠? 용병보다 선지자가 만만하네.
그쵸? 어, 아닌데요?
아니네. 용병이 만만하네.
제가 만만해 보이나 봐요. 나 실, 나 또,
정문 마저 따고 있거든요? 이론님, 그거 어그로 끌다가 한 삼 초 뒤에 여기로 와보세요. 아, 따이거든? 지금 한 칠십오 퍼센트?
아, 그래요? 저, 저는 지금 후문 쪽 가고 있어요, 근데.
네.
아, 진짜요?
저 지금 갈까요?
네네, 정문 따였어요.
네, 가요.
일로 와, 오는군.
나가세요, 나가세요. 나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네, 네, 이제 여러분들 나가세요. 저는 후문 알아서 따고 나갈게요.
나한테 맞고 나갈게요.
네, 아, 충분해요.
아, 거의 오십 퍼센트.
아. 아, 근데 진짜 곰탱님 덕분이다, 이거는, 어그로가. <laughs> 여러 번 맞으면서 컸어.
생각보다 이거, 이거 미로전인데요, 거의?
여기가 위로선인데?
어.
여기가 비슷하게 다 포지션이 다
제 뭐,
어.
비슷하게 들었어요. 주술사 한 명 있고, 구출기 하나 있고, 힐캐에다가 어그로 하나.
그러니까요. 근데 여기는 거의 올킬인데?
음, 그러게, 올필하다.
와.
뭐야, 구출했네?
뭐해 보여. 똑같아.
근데 진짜 약간 그 곰탱님 때문에 이게 다른, 다른 울보 스킨 낀 애들 보면은 약간 귀여워 보이는데 그 유일하게 이 스킨만 제가 공포를 느껴요. <laughs> 그 울보 상대할 때.
아, 진짜요?
네.
고, 곤탱님 때문에.
진짜 하도, 네, 하도 불 맞고 그러니까 지져져서.
했던 거는 저, 저 자신이 잘못했던 거긴 하지만 제가 노트를 다 읽고 간다 생각했단 말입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노트장에 한 페이지 있더군요. 제가 안 읽은 게.
나이스.
근데 거기서 잔뜩 나와가지고 삼십 점을 까먹었죠.
아, 너무 슬퍼.
이게 실수를
네. 아, 어떡해.
아, 다음엔 잘 보기를 잘해야죠.
음.
그쵸. 사이.
교정 is science.
Period. Period.
어, 블링크 실패. 저런 저런.
를 잃었다.
빰빰빰, 빠람빰.
아, 그래도 나왔다.
어, 저런, 어.
어, 저는 잘 쓰는 바이올리니스트 처음 봅니다.
심장이 격하게 뛰는 걸로 보아 아우지 가시는 거 아니죠?
근데 저는 지금 그 지옥으로 갑니다.
아, 이루, 이루님 출동.
여러분, 제가
해독
아이, 우리, 우리 해독자 맹인 갑시다. 삼육 모험가예요.
됩니다.
네. <laughs> 여섯 시 맹인. 리온이 아홉 시 들어서 그 어그로 끄는 거 어때? 아닌가? 여섯 시. 아니야, 근데 변호사가 만약에 그 봉봉 나와도 구출에 좋아. 공일 안 맞잖아.
저는 저는 그거 들었어요. 아홉 시. 여기서 나만 아홉 시예요?
음, 네.
오케이. 아,
과연
아, 맞아요.
넓어졌다. 시야가 왜 이렇게 넓어?
음, 이제 맹인이 아니에요.
그쵸. 맹인이 아니야.
맹인이 맹인이야.
어?
그러면은 버그밖에 안 맞았네요?
그 짝집 쪽으로 감시자 안토니오.
오케이.
그럴 줄 알았어. 뭔가 안 소리가 나올 것 같아.
안토니오 지금 그 짝집 쪽 가는 중.
큰 집에 그거 귀 갔는데요. 오지 마요.
짝집 안토니오.
앞집에서 미로로 빠지는.
어우씨, 걸리는 줄. 짝집 안토니오.
그 정문 쪽까지 미음자까지 빠진다 싶으면 알려주십시오. 미음자에 맹인이
아, 맞다. 나 변호사 앞집 이거 미운다예요, 미운다. 상관없이 지나가.
아, 미친. 지금 그 삼 판 쪽 지났고, 지금 삼 판 쪽 가고 있어요, 지금.
아, 그
그죠? 왜 저한테 만약에 온다고 해도 저
어, 오고 있는데 어차피 오십 미터. 나이스. 이겼다. <laughs> 에이, 뭐, 조합이 똥만 같으면 뭐해. 이기면 되지, 뭐.
그렇죠.
조합이, 조합이 똥만 같았지만.
와.
그래도 이겼다.
아, 아까 같은 애인가, 그럼 이거? 아닌데? 다른가?
아니, 잠시만. 이렇게 되면은 저는 점수를 못 받지 않습니까?
그러게, 누가 승급하래요? <laughs>
아니.
아이. 아, 자수하고.
아이, 망했어.
아이.
어, 대박.
나이스. 오케이.
상당해가지고
갑시다. 아니, 이 흥분이 지금도 하면. <laughs>
가면.
네. 아니. <laughs> 우리 해독은, 해독은 포기하자. 구출만 하자. 해독은 포기.
여기 자수하라고요?
아니. <laughs> 갑시다. 어, 나 죽겠다. 나 죽는다. 와! 나 이제 공 없어요. <laughs> 공 없어. 나 공 없어.
당했다.
아, 진짜.
어, 잘못 바꿨어.
경청?
경청일까? 죽은 사람 있나 지금?
아, 이거 아홉 시 불 바꿔. 엘피님, 동물장비 어디야?
아니, 이거 안 맞아, 이게. 아, 짜증나. 언제 박아줘야 되지?
아, 여기 판다.
어, 어떻게든 꺾었어요.
어, 잠깐만, 저 렉 걸려 죽었어요. 헐. 아니.
그냥 나오십시오, 그냥. 밖으로. 상단님 앞으로. 나이스!
아, 나 오르골 두 개 들고 보는 거
저를 막아야겠어.
오. <laughs>
같은 장소에 오르골 먼저 터뜨리세요.
어디 계시? 아, 잠깐만.
어, 아.
잠깐만. 아, 아, 너무 빨라.
아, 무슨
저 그냥 오르골 피고 해놓고 해가지고 거예요.
저한테로 옵니다. 어, 오르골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싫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왜 거기 있어? <laughs> 왜 여기 있어?
해가지고 렉 걸려서
그래요, 저 죽어, 저 죽어, 저 죽어, 저
안 죽어. 아! 죽었다.
뭐도 뭐 있어요?
아, 진짜! <laughs> 아, 아니, 난 스탯 살려 했는데 내가 빨리 넘어버렸어. 아, 따였어요. 네, 한참 전에 땄는데, 아까 쫄아갖고 숨어있다가 당했어요.
선생님, 아, 저 뭐야 저게?
우와, 나이스! 대박! 왜, 대박. 저거, 야, 저건 쫀다.